천삼십사 번입니다. 자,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이동하면 마이너스 오, k를 지날 때 k의 값을 구하시오. 일단 두 점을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만들어야 되죠. 자, 기울기부터 보겠습니다. 자, x좌표의 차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y좌표의 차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죠. <clears throat> 자, 분모는 삼이 됩니다. 이게 플러스가 되니까. 여기도 플러스 되죠? 구가 되네요. 약분해서 기울기는 삼입니다. 따라서 y는 삼 엑스 플러스 b라고 식을 세울 수 있겠죠. y절편을 보내니까. 자, 이제 두 점 중에 한 점을 대입해 보겠습니다. y에 팔, x에 일 넣을게요. 그럼 팔은 자, 곱하면 삼, 삼 플러스 b가 되고, 자, 삼이랑 오랑 더해야 팔이 됩니다. 그죠? b는 오가 되죠. 자, 식을 완성하게 되면, 자, 여기 오를 집어넣으시면 되니까 y는 <clears throat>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이동하라 그랬으면, 자, y축 방향의 평이동은 뒤에 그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오, k를 지난다. 자, 대입을 해보죠. y자리에 k, x자리에 마이너스 오. 자, 그러면 자, 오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이가 되죠. 자, 곱해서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요. 자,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이를 하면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네요. 자, k 값이 바로 얼마가 된다고요? k 값이 마이너스 십삼이 답이 되겠습니다.